안녕하십니까. 십이 조 직무탐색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목차로는 각 조원들이 직무 탐색한 사례를 보고 다 같이 토론한 결과를 보고 종합적으로 토론했을 때 결과로 내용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례로는 반도체 분야의 알앤디 직무에 대해서 사례 조사를 했습니다. 지금 점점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많아지고 있고 새롭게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알앤디에 대한 투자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지금 반도체에 대한 전망이 좋아지고 있고 더 큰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 알앤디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으니 그 직종이 전망이 좋다라는 것이 총평이었고, 사례 조사를 한 학생은 어학 점수와 전공 지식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것에 대해서 저희가 토론한 결과로는 어, 일단 조사가 굉장히 좋았다. 수치를 적절하게 들어서 가지고 왔기 때문에 훨씬 더 알기 쉽게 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연구개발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없는 걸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담이 없는 사람이 적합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사례 일 번을 조사한 학생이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서 좋은 직무 선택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하지만 연구는 실패도 많고 계속 문제점을 고쳐야 되는 직무이기 때문에 그 대처에 대해서는 힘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무에서 일할 수 있는 능력보다는 예를 들어 논문이라던가 그렇게 본인의 학업적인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학점수와 더불어 전공 지식이 제일 중요하겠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사례입니다. 두 번째 사례를 조사한 학생은 큐씨큐엠, 즉 품질관리에 관해서 직무조사를 했는데요. 어, 예로 든 거는 옛날 사례와 현재 사례 두 개밖에 없지만 대표적인 것이고 하도 종류가 많은 직종이기 때문에 간단히 사례만 들어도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것에 관해서 저희 조가 토론한 내용으로는 우선 쉐보레 리콜 사건에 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어, 리콜이라고 하는 거는 문제가 생겨서 고객들에게 다시 무언가를 해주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상품의 퀄리티도 있겠지만 고객과의 만족 역시 최선을 다해야 한다 라는 쪽에서 상품 쪽과 마케팅 쪽 이렇게 두 가지가 나눠질 수 있겠는데 그것에 대한 직무 선택이 중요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직무에 관련된 요소들, 예를 들어 분석이랑 데이터베이스 확보 같은 부분이 중요하다는 점 잘 설명이 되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느 분야를 가든 품질은 항상 필요하기 때문에 그 어떤 것이 되어도 품질에 대한 직무는 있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올라가는 상태는 아니지만 항상 꾸준하게 필요로 하는 직무일 것이라고 결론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사례 이 번을 조사했던 학생의 경우 전공 지식에 대한 애정이 있기 때문에 어, 그 품질 관리가 본인 전공에 맞게 반도체 분야에서의 품질 관리를 하면 어떻겠는가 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사례를 조사한 학생은 자동차 공학기술자라는 직무에 대해 조사를 했는데요. 어, 지금 친환경 자동차, 제일 대표적인 게 전기 자동차가 있겠죠. 그 전기 자동차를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침체기에 빠져있던 경기가 회복됨에 따라서 수출도 빠른 회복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 한국에서도 빠르게 움직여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공학에 대한 기술이 중요해지고 있다는 소리겠죠. 이거에 대한 전공 지식은 저희 과에서는 습득할 수 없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공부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사례 세 번째 학생에 대하여 토론을 한 결과로는 우선 이천구 년도부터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는 자료를 썼었지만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침체기를 겪고 있었기 때문에 자료가 너무 옛날 자료였지 않나 라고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었다고 결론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자동차 산업에 대해 발전이 필요하고 지금도 활발히 되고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다음은 사례 사 번입니다. 사례 사 번의 경우 똑같이 반도체 업체인 에이에스엠엘에 대한 상세한 조사를 통해서 본인의 직무에 대해 설명을 해왔는데요. 에이에스엠엘은 워낙 대기업이라 반도체에 대한 흐름을 움직이게끔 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에이에스엠엘이 지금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한 전망이 좋다라는 결론으로 사례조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사례 사 번에 대한 토론 결과입니다. 어, 다른 학생들은 전체적인 산업의 흐름에 따라서 설명을 했다면 이 학생은 큰 대기업 중 하나에 대한 굉장히 자세한 조사를 해왔기 때문에 제일 믿음 있는 자료들이라서 이해가 굉장히 빠르게 됐었고요. 그 다음에 정보 수집과 그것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과제를 해결한다. 문제점을 인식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직무와 잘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유망한 직종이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성장 중인 직종에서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사례 오 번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사례 오 번을 조사한 학생은 전기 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에 대해서 열심히 조사를 해왔습니다. 한국은 요즘 전기자동차에 대해 꽤 경쟁력이 있는 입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배터리에 관련된 연구가 지속된다면 더욱더 입지가 좋아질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알앤디에 대한 투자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전기자동차가 상용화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그만큼 발전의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유망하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네, 토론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학생 역시 본인의 성향과 잘 맞게 직무 선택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체적인 국가기관에서 가지고 온 자료를 활용했기 때문에 이 자료 역시 굉장히 공신력 있게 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같이 하는 일을 선호하는 성향을 저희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 연구개발 알앤디라는 직종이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많겠지만 그래도 본인이 열심히 노력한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라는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괜찮은 선택이라고 결론이 나왔습니다. 네, 이제 종합적으로 토론했을 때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조는 네 개 정도가 알앤디에 관련된 자료였고 나머지 하나가 품질관리에 관련된 자료였습니다. 그 한 개를 제외하고는 비슷한 결이지만 전부 다 다른 분야의 알앤디 사업이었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필요한 부분은 당연히 있을 것이고 그 외에 따로 필요한 능력도 있어야 할 것이다 라는 결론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 설계부터 캡스톤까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각자의 성향에 대해 잘 파악하고 있었는데 본인이 선택한 직무가 잘 맞는 것인지 확인을 해본 결과 전부 나쁘지 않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각자 자료를 찾으면서 다른 사람이 찾지 못했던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본인의 선택에 대한 확신과 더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사례조사를 통해서 각자의 직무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늘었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만약 내년에 같은 주제로 진행하게 될 경우 바뀐 경향과 기업들의 소식들을 통해 좀 더 다채롭고 깊은 내용으로 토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십이 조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